산림복지 어린이 그림 공모전 포이만 따라오라고! 안녕하세요. 저는 포이라고 해요. 오랜 시간 숲을 지켜온 숲의 요정이죠. 오늘 저는 이천이십이 년 산림복지 어린이 그림 공모전에 참여해보려고 해요. 유치부 및 초등부 어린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답니다. 팔절지 도화지와 크레파스, 물감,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도구라면 무엇이든 좋아요. 그럼 이제 그림을 그려볼까요? 숲에서 놀았던 행복한 기억을 떠올려보세요. 공모전에 보낼 그림 완성! 그림을 다 그리셨다면 이제 진흥원으로 보내야겠죠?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저를 따라오세요. 일 번 공모전 누리집 접속해서 접수 신청 클릭하기. 이 번 접수 신청 후 접수 확인증을 출력해서 그림 그렸던 도화지 뒷면에 접수 확인증 부착하기. 삼 번 꼭꼭 잊지 말고 원본 그림을 우편으로 접수하기. 참가하면 심사를 통해 총 백이십육 명에게 칠백사십만 원 상당의 부상이 주어진대요. 산림복지 어린이 그림 공모전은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 칠월 이십이일 금요일까지 약 두 달간 작품 접수 받아요. 기억해주세요. 일. 작품 접수는 마감일에 보내신 우편까지만 인정되니 마감일을 꼭 지켜주세요. 이. 접수 확인증이 없으면 최종 접수가 되지 않으니 도화지 뒷면에 확인증을 붙여서 우편이나 택배로 보내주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산림복지 어린이 그림 공모전을 검색하여 확인해보세요. 공모전 운영 사무국으로 전화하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도 문의하실 수 있답니다. 저 포이가 그린 그림도 접수 완료! 그럼 공모전에 꼭 참여해서 우리 다시 만나요. 안녕!